누군가에게든 언젠가 묻고 싶었다. 당신은 어떻게 슬럼프를 극복했는가? 어떻게 당신을 휘몰아치는 그 무기력하고 허무한 감정을 이겨냈는가 말이다. 지금은 새벽 4시 반이고 저는 원래 이렇게 새벽에 깨어있는 사람이 아닌데 네, 지금은 깨어있죠. 오늘은 어디를 가려고 마음먹고 있는데 여러분들의 슬럼프는 언제였나요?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이 좀 또 하나의 슬럼프와 무기력에 빠져있는 시기인 것 같거든요. 이후에 어찌됐든 간에 2020년이 시작되고 나서 뭔가 제가 하고 싶었던 일들을 계속 하고 있었다기보다는 해야 할 일들을 하나하나 처리하고 있는 느낌? 뭔가 쫓기는 느낌? 그런 느낌이 되게 강했단 말이죠. 뭔가 일에 손에 잡히지도 않고. 그래서 이 이야기를 지금 이 시간에 카메라를 켜서 하는 거는 저 스스로 이 무기력과 슬럼프에서 한번 탈출을 해보고자 그래서 이렇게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카메라를 켜고. 지하철 첫차 타는 것도 되게 오랜만이네, 오랜만이야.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월평역으로 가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첫 차를 타는구만. 오씨.
아까 오는데 그런 걸 처음 봤던 게 지하철역이 처음 딱 열려서 그날 에스컬레이터를 작동시키는 걸 봤는데 좀 약간 쫄아서 그걸 찍지는 못했지만 여튼 신기하더라고요. 이렇게 아침 일찍 나오면 그런 걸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여기도 아무도 없어서 텅 비어있죠.
In this circle, nobody else.
But you were asleep in the dark. So come down and take a look.
사실 오늘 이야기가 약간 슬럼프, 무기력 이런 거에 대한 이야기잖아요. 제가 생각했을 때 제 학창 시절에 가장 큰 슬럼프는 고등학교 2학년 때였거든요. 고등학교 2학년 때, 사실 뭐 고등학교 2학년 때뿐만 아니라 전 학교 다니면서 되게 성적에 민감했던 그런 학생이었단 말이에요. 성적 잘 받고 싶었고 좋은 대학 가고 싶었고, 이전에도 많이 말을 하기는 했었는데 그때는 좋은 대학을 가는 게 성공의 이제 척도인 줄 알았죠. 저만 그런 건 아닐 거라고 생각을 해요. 저만 그런 건 아니고 제 친구들도 그랬고, 네, 이건 여담이긴 한데 그렇게 저랑 같이 경쟁하면서 치열하게 공부했던 친구들이 지금에 와서 20대 중반에 들어서서 다들 떳떳한 대학에 떳떳한 학과를 들어갔음에도 불구하고 공무원을 준비하고 있다는 거는 뭔가 우리가 되게 잘못된 교육을 받아온 건 아닐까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빛이 하나도 없어서 지금 제 카메라 플래시로 하고 있는데, 아, 이러면 하나도 안 보여요 진짜. 뭐냐, 만수 때문에 갈 수가 없네요. 돌아가야 돼. 딴 데 가야겠다. 그러면 왜 고등학교 2학년 때가 가장 큰 슬럼프였냐? 그런 일을 겪어봤을지는 모르겠는데 그땐 특특반이라는 데를 들어갔었죠. 특특반이 뭐냐면 우리 교육에서 경쟁사회의 단면을 잘 보여주는 그런 곳인 것 같아요. 학생들을 우반 열반으로 극명하게 나누어서 경쟁하게 만드는, 여튼 거기를 들어가서 받게 되는 선생님들의 기대와 실망, 친구들의 경계와 조롱, 시기 이런 걸 좀 느꼈었죠. 잘하고 싶은 욕심은 있었는데 그 욕심이 너무 과하니까 또 자꾸 주변을 신경 쓰니까 뭐 열심히 해도 안 되더라고요. 그때는 해도 안 되고 뭘 해도 안 되는, 예, 약간 그런 식이었던 것 같아요. 아직도 기억이 나는 게 교실 뒷문을 딱 열고 들어갔는데 친구들이 모여가지고 몇 명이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야, 진국이는 특특반인데 점수가 그거밖에 안 되나? 걔는 진짜 하는 거에 반도 안 나오는 것 같다. 그러고 비웃음과 조롱이 뒤따랐죠. 제가 제일 처음 했던 거는 모른 척 했던 거죠. 그러고 제가 다시 수학책을 펼쳤는데 문제가 하나도 안 풀리더라고요. 당연히 안 풀리지. 그랬던 것 같아요. 그때 되게 열심히 했는데 안 되고 사람들은 무시하고 선생님들은 실망하고 그래서 되게 그때 슬럼프였던 것 같아요. 사실은 이 이야기는 제 주변에서도 소수만 알고 있고 정말 친한 친구들만 알고 있고 이런 마음이 있었다는 거는, 그리고 저도 딱히 이걸 영상에서 내비치고 싶진 않았거든요. 안 좋았던 기억 중에 하나를 굳이 영상에 담아서 동정심 사고 싶지는 않아가지고. 근데 그럼에도 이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그때 제 감정이나 기억들이 지금의 제가 교육에 대해서 생각하는 가치관이나 신념에 대해서 어떻게 보면 규정지어준 사건들이기 때문이죠. 좋은 대학을 간다고 해서 꼭 그 사람이 성공한 사람이 아니고, 또 순위에 있는 대학에 가지 못했다고 해서 또 그 사람이 하찮은 사람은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생각할 때는 교육이란 거는 그 목적에 있고 사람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살지, 어떻게 하면 더 행복하게 살아갈지 이런 가치관을 심어주는 게 교육이라고 생각을 하고, 또 그렇게 배운 걸 통해서 우리 사회의 부당한 이면이나 우리 사회가 부족한 이면에 어떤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이 될까, 그런 걸 고민하는 게 진짜 교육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경쟁에 매몰돼서 직업을 선택하는 게 아니라. 그래서 어떻게 극복했냐? 저는 극복하지 못했습니다. 그 시간을 통째로 힘들어했었죠. 밤마다 고민을 하고 또 지새고 풀리지 않는 문제집을 붙들고 앉아 있었죠. 근데 그런 와중에 제 마음을 조금은 위로해 줄 수 있는 친구들을 만나고 다시 또 저에게 주어진 일을 했죠. 어쩌면 견뎌낸 것 같습니다. 견디고 또 견뎌서 떳떳하게 내가 하고 싶은 거, 이루고 싶은 목표를 위해 살아가자, 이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물론 지금도 그렇고요. 그때나 지금이나 제 곁을 지켜주는 많은 친구들의 감사를 전하고 싶습니다. 이제 곧 있으면 각자의 자리에서 살아갈 친구들이지만 제가 마음속으로는 늘 돌아갈 한 구석을 내어주는 게 너무 좋기 때문이죠. 약간 뭐라 해야 되지? 시골 특유의 그 불냄새? 우리 제 외할머니 집도 약간 그런 느낌이었는데 저기 무슨 연기가 나는 게 약간 그거 같은데.
이젠 슬럼프를 좀 극복해보고자, 이제 진짜 하고 싶었던 일을 해보고자 그래서 대청호로 온 거거든요. 사실은 저는 슬럼프가 오거나 무기력이 오면은 일로 도망을 치는 편이에요. 공부를 하거나 일을 하면서 아예 그걸 잊으려고 노력하는데, 사실 그거를 이제 추천하는 방법은 아니고, 전 여행하는 걸 추천하는데 그것도 혼자 하는 여행. 이렇게 품 잡고 음악 혼자 듣기도 하고 이제 혼자 또 걸어보고 글도 써보고. 글이라는 게 뭐 엄청 작가처럼 잘 쓰라는 그런 말이 아니라 그냥 내 글을 써보라는 그런 이야기인 거죠. 내가 가진 감정이나 생각 같은 거 적는. 사실 지금 시대가 생각해보면 유튜브로 영상 이렇게 만드는 사람들도 있고, 브런치나 서점 가면은 되게 글도 많이 쓰여져 있고, 지금 시대는 솔직히 말하면은 내가 마음만 먹으면 나도 예술가가 될 수도 있고 창작자가 될 수도 있고 그런 시대니까 쓰면서 보면서 읽으면서 그렇게 슬럼프를 탈피해보면 어떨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제 삶에 있었던 약간 크고 작은 그런 슬럼프들은 결국엔 지금의 제가 많은 작가들이나 영상 만드는 분들, 그런 분들을 좋아하게 되는 원인이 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또 합니다.